고맙습니다. 뿅!
무심코 지나쳤던 대상에서 가치를 발견하고 세상에 드러내는 일, 그가 하는 일입니다. 대한민국 기업들의 가치를 발견하고 세계 무대에 드러나도록 We Finance Global Korea, 한국수출입은행.
이것은 마치 한 폭의 그림과도 같다. 클렌체에 산다는 건 이런 것. 클렌체.
뉴스센터 손자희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여전히 금리 인하에 신중한 태도를 보이며 한국은행의 셈법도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연준이 추가 금리 인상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지만 현재의 금리 수준을 당분간 유지할 것으로 시사하면서 한은의 연내 금리 인하가 어려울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유상대 한국은행 부총재는 미국 FOMC 회의 결과와 관련해 오늘 아침 점검 회의를 열었는데요. 한국은행은 시장 변동성이 과도하게 확대될 우려가 있는 경우 시장 안정화 조치를 통해 적극 대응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연준의 향후 통화 정책과 관련된 불확실성은 여전히 높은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연준은 이번 FOMC 회의에서 6회 연속 기준금리 동결에 나서면서 한국과 미국의 금리 격차는 역대 최대인 2%포인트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오는 23일 금통위의 기준금리 결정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물가와 환율, 가계부채, 경제 성장률 등이 한은의 금리 결정을 힘들게 하는 변수로 남은 가운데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 시점을 최소 연말이나 내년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DB하이텍이 파운드리 업황 부진으로 1년 전보다 실적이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지난해 동기보다 50% 감소한 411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매출은 2,615억 원으로 작년 동기 대비 12% 줄어들었는데요. 회사 측은 향후 고부가 제품 비중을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이브가 올 1분기 다수의 아티스트들이 숨 고르기에 들어간 가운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72.6% 줄어든 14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박지원 하이브 최고 경영자는 컨퍼런스 콜을 통해 민희진 어도어 대표와의 갈등과 관련해 멀티레이블 시스템의 고도화와 개선에 대해 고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DLENC가 원자재 가격 상승 여파로 올해 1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한 반면 영업이익은 감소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2%가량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32.5% 감소한 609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3기와 3기 EV가 공동 투자한 3기 아메리카가 미국 현대자동차 공장에 연간 40만 대 수준의 부품 첫 출하를 시작했습니다. 현대로템이 STX를 통해 페루 육군에 차륜형 장갑차 100호 30대를 공급합니다. 금액은 약 6천만 달러, 한화 약 828억 원 규모입니다.
이상 뉴스센터 손자희였습니다.